4월 27일 수요일 나를 깨워준 7분 아침을 여는 기도로 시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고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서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담대함이 넘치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자녀들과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육체적, 정신적, 그리고 영적인 회복을 주시옵소서. 두려움과 걱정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한 담대함을 누릴 수 있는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쟁이 속히 종식되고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영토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크라이나 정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시어서 어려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카자흐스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소요 사태로 인한 상처가 빨리 치유되게 하시고 정치와 사회가 올바른 방향으로 안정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성도들이 어려운 시기를 믿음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모든 상황 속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주의 함께 하심을 붙잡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토야마 호산나 기독교회와 정현희 선교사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지난 1월에 세례받은 야마세 히나 자매가 신앙이 성장되고 피아노 봉사로도 섬기며 선교의 동역자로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차도회가 확장되어지고 캠퍼스 사역의 부흥을 이끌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 쉬었던 한국 요리 교실팀이 재개되고 한 영혼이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사역자의 영성과 지혜, 그리고 지역 선교 감당하는 구제와 봉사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요한 하마마치 기독교회와 후쿠가와 코우지, 아주사 센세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6월 19일 16주년 예배를 준비하면서 형제 자매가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일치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찬양과 방송의 봉사자, 기도로 섬기는 성도가 새롭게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어진 직장, 캠퍼스, 가정에서 소금과 빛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주일학교 아이들의 건전한 성장을 주시옵소서. 지혜로 복음을 전하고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 시오리, 스즈키, 료헤이, 아카리, 카논, 이시카와, 토모요, 메이, 화, 회복되어야 할 영혼들 메구미, 유키를 보내주시옵소서. 교회 재정을 축복해 주시고 필요한 곳에 아낌없이 쓸 수 있게 해주시고 사회 전체가 어려운 가운데 지역을 섬기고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5월 15일에 있을 라이프라인의 모임을 통해서 지역의 선교 협력과 방송 전도의 길이 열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각호엔 간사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건강을 잘 지키게 하시고 설교 준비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건강을 지켜주시고 매일 가족들에게 주님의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5월 1일부터 새롭게 달라지는 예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후 2시 한국어 청년부 예배가 시작됩니다. 청년들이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뜨겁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후 2시에 중국어 예배가 시작됩니다. 시간이 옮겨지는 가운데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많은 중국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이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후 5시에 타키비노와 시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일중 청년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귀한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5월 1일에 있을 장로 5번 추천을 위한 한국부 정회원 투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장로가 세워져서 우리 교회의 리더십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알고 순종할 줄 아는 사람, 다음 세대 부끄럽지 않게 세상과 가정 속에서도 좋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좋은 리더가 담임 목사와 함께 마음을 모아 교우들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좋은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장로가 세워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2022년도 교회학교 초등부 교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송성순, 김은희, 유창모, 박성아, 조지찬, 황인규, 조성지, 정여진, 이미리, 권영화, 김은미, 강주아 선생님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건강을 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며 직장을 책임져 주셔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귀한 영혼을 잘 돌보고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중고등부, 블레싱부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을 잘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20년, 30년 뒤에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도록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들 내 기준과 경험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웃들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이 땅을 기억하며 이 땅 위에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웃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들을 품어줄 수 있는 좋은 이웃, 좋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아프게 하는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저들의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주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예레미야 말씀은 예레미야 30장에서 32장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 시간에는 31장 31절에서 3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때가 오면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유다 가문에 새 언약을 세우겠다. 나 주의 말이다. 이것은 내가 그들의 조상의 손을 붙잡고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던 때에 세운 언약과는 다른 것이다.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은 나의 언약을 깨뜨려 버렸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나 그 시절이 지난 뒤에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언약을 세울 것이니, 나는 나의 율법을 그들의 가슴 속에 넣어주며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그때에는 이웃이나 동포끼리 서로 너는 주님을 알아라 하지 않을 것이니, 이것은 작은 사람으로부터 큰 사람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모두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그들의 허물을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예레미야 말씀은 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해서, 유다 가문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선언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은 새로운 창조를 위한, 새로운 회복을 위한 시작점입니다. 그 심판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마음을 낮추고 무릎을 꿇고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허물을 용서하시고 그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시는 모습이 오늘 읽었던 31장 31절에서 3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 언약은 하나님께서 주체가 되어 주셔서 변화시키신다라는 것입니다. 33절에 있는 말씀처럼 나의 율법을 그들의 가슴 속에 넣어주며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서로서로 너는 주님을 알아라 하지 않을 것이니 이것은 작은 사람으로부터 큰 사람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모두 나를 알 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지 않으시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 그 안에 새겨져 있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누구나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자기 마음에 있는 대로 행해도 주님의 말씀을 어긋나지 않는, 내 마음에 있는 소원 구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지 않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무엇이든지 너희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내가 들어주리라 말씀하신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뜻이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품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가 자유롭게 살아가지만, 누구나가 마음에 있는 대로 살아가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법도를 벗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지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배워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결단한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나의 율법을 그들의 가슴 속에 넣어주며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 기록하겠다. 성령을 우리 안에 보내주셔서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주시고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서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성령 충만하다고 하는 것은 신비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신비로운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나의 욕심을 내려놓을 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자녀 삼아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